뭐라고?
내일은 너희들 일찍 와서 저녁밥도 하고 좀 맛있는 것도 사오고 그래.
왜?
난 내일 2시 이후로는 사망이야. 접종 후유증 때문에 거의 한 3일 동안 뻗어 있으니까 아빠 입을 즐겁게 해줘야 돼. 야, 처세, 너 백신 맞아가지고 나 엄청 뺑뺑이 굴렸잖아.
왜? 별로 안 했어.
아, 지금부터 나 살짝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데?
<laughs> 지금 맞지도 않았는데.
아유, 오늘 일찍 자.
야, 크리스마스도 2부가 재밌잖아. 백신 2부.
백신 이브가 뭐야?
벌써부터 후유증이 좀 오네. 아우, 백신 맞기 전에 오늘 11시지. 지금부터 잘 거야.
그래.
그래.
건우야, 내일 아빠 백신 맞고 나면 넌 이제 사망이야.
건우도 피해자겠군.
야, 백신 맞는 날 집에 라면이나 먹인 게 아니고 내가 또 집에서 먹여야 되겠냐?
아빠가 먹고 싶은 거니까 먹어야지.
아니야, 먹을 게 없으니까 이거 먹는 거지. 아, 정말. 할머니 이야기 안 들었냐? 백신 맞기 전에 소고기도 사 먹고 막 하니까는 안 아프고 그랬다고. 근데 나는 라면 먹고 백신 맞으러 가면 이제 3일 동안 이제 헤맬 거야. 병 수발 잘 해봐.
나 젓가락 좀 갖다 줘.
아, 숟가락이 없네. 아, 물 더.
<laughs> Thank you.
아, 라면이나 먹고 백신 맞으러 가야지. 내가 내 팔자가 더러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 백신 맞는 날인데 우리 건우 작은 누나 백신 맞을 때는 내가 다 에스코트 해주고 뭐 사와라 뭐 사와라 하면 전부 다 시다발이 다 해줬는데 오늘은 저 백신 맞는 날은 불쌍하게 건우랑 딸랑 저밖에 없네요. 건우한테 내가 인사를 하고 백신을 맞고 오겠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하네. 건우야, 너는 이 삼복더위에 어떻게 그렇게 햇빛 밑에 그렇게 자빠져 있냐? 건우야, 아빠 백신 맞고 주사 맞고 왔을 때 아프면 어떡하냐? 내 복이라니 해야지. 너 근데 안 더워 거기 있으면? 건우? 아무튼간에 저도 가서 열심히 맞고 건강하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어?
나 지금 후유증이 심각해.
<laughs> 지금.
뭔 후유증인지 알아? 이거 후유증. 야, 너는 여기 안 아프지?
아, 다음날 아팠어.
여기가 굉장히 아파야.
어, 내일 엄청 뻐근해. 아, 힘들어.
아, 그러면 나 지금 쓰러져야지.
아, 힘들어. 건이야, 아빠 간호해 빨리. 그래서 지금 내가 뭘 샀는 줄 알아?
뭐 사왔어?
삼계탕을 사왔어.
아, 아파서 먹을 수 있을라나?
아, 그건 먹지 마. 엄마, 우리 삼계탕 우리 둘이 다 먹자. 그래.
먹어야지.
이제 엄마도 내일 백신 맞는 날이잖아. 그러니까 내일 엄마가 다 모든 걸 해보면 아빠를 다 알 수 있는 거지. 엄살인지 안 엄살인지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거야.
아빠가 엄살 부렸어?
아니 뭐 어깨가 아프다는 둥.
아니, 설거지도 하고.
밥도 다 하고 청소도 하고 빨래도 돌려놓고.
야, 백신 맞은
박수!
잘했어.
환자한테 이렇게 다 시키나?
남편을 위해서 박수!
아, 아이고 아파라. 나 밥을 못 먹겠다. <laughs>
그래도 제가 아빠를 위해서 삼계탕을 포장해 왔어요.
아, 이거라도 먹으니까 좀 나을 것 같다.
물론 엄마 카드로요.
뭐?
엄마 카드로 결제했어요.
나는 아직도 세화랑 뭐 사라고 때 자네 운전하면 옆에서 야, 어느 사와 하면 알아서 계산해.
아니야, 내가 오늘 엄마한테 돈 좀 썼어. 다른 거.
맞아.
근데 주사 어땠어? 엄마한테 후기 좀 알려줘야 돼. 내일 엄마 맞는데.
아, 내일 10시면은 10시 하지 말고 좀 일찍 가. 접수 순이더라. 아, 나 오늘 1시간 기다렸다니까.
응. 아, 1시간이나?
최대한 빨리 가서 먼저 뭐 작성해서 접수를 해야 그 이제 종류 순서대로 하는 거야.
주사 진짜 빨리 맞지, 근데.
아, 맞고 15분 동안 거기 있어야 돼.
맞아. 지켰어?
나 바쁜데 좀 가면 안 될까 하고 했더니 안 된대. 솔직히 백수가 바쁜 게 뭐 있냐.
그래.
그래도 거기 답답하니까 저 바쁜데 급한 일이 있는데 좀 가면 안 될까 하고 절대 안 된대.
응. 지금 아무렇지 않지, 솔직히.
아까 설거지 다 쓰러져 없어. 코로나 후유증으로.
이거 아빠는 사기를 너무 많이 쳐.
이만큼 해놓고 먹어. 내일 자네 이거 맞잖아.
어.
그 타이레놀도 그때 샀잖아.
아, 있어.
근데 그거 말고 거기 가면 수액 맞는 게 있더라고.
어, 어, 어.
무슨 수액까지 맞아.
나 그거 맞고 싶어. 그거 맞으면서 있잖아, 왜 푹 쉬고 싶어. 근데 어때, 어때? 거기 한번 봐봐.
아, 봐봐봐.
어때, 부었어?
여기가 만져봐봐 살짝.
어.
약간 부었잖아.
어, 살짝, 어, 살짝, 어머, 살짝 땡땡하다.
땅땅하잖아.
응, 응, 헐.
어머머.
여기 와, 여기.
여기는 안 그러는데.
여기도 짱짱한데?
여기도 땡땡한데 엄살은, <laughs> 진짜 엄살은 진짜.
똑같구만.
아니, 엄살.
아니 연락 뭐 안 나.
열나?
아니 나.
안 나구만.
아파.
<laughs> 다 들켰어, 들켰어. 네가 아빠 엄살을 엄청 부린다.
아니 땅땅하니까 자네들 많이 주물러고 가 미리.
나 이렇게 주물르고 오늘 저기 할래. 마사지 하고.
둘이
실은 나 비밀이 하나 있어.
어. 뭐.
뭔데?
나 오늘 주사 맞으러 가기 전에 내가 엄마
아.
안마 의자?
한 번 할 때 20분 하잖아. 20분씩 두 번이나 하고.
진짜 왜?
네가 아빠가 이렇게 엄살쟁이야.
아니 나 요즘 막 운동을 해가지고 막 안 그래도 막 허리랑 인대 뻐근뻐근 하길래 이거 맞으면 아플까봐 미리 두 번이나 하고 있잖아.
아, 나 미쳐.
그리고 또 시골에 어머니 이제 두 번 다 맞았잖아. 어머니도 막 소고기도 사다 잡수고 뭐 영양보충 잘하고 가니까 1차 접종하고 나서는 뭐 아픈 것도 없고 막 그랬대. 그 말 듣고 낮에 혼자 삼겹살
삼겹살.
혼자서 삼겹살 구워서 밥 한 그릇 딱 꼭꼭 씹어 먹고, 그리고 이제 이거 맞으면 이제 좀 이 물 묻히면 안 되잖아.
어.
목욕 재개 싹 하고.
샤워도 하고.
준비를 많이 했네.
준비 많이 했네.
야, 모든 게 준비가 필요해.
미쳐, 미쳐, 내가.
이러다가 아파오면 어쩌나.
엄살 엄청 부렸어.
아니야, 겁나 아파. 막 쓰러지잖아. 나 해백 나와서 정신력으로 버티는 거야. 아, 하고 싶어. 봐봐, 여기도 못이 요 물어서 요 부었어.
뭔데? 모기 물린 거잖아.
아, 목이 물린 거냐?
아니, <laughs> 뭐야.
자네도 알다시피 내가 병원이나 약 같은 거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나 주사 맞아본 게 지금 몇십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
그래, 맞아. 주사 진짜.
그래서 나는 약발이 엄청 잘 받아.
맞아.
어마어마하게 잘 받아. 야, 근데 눈이 계속 어제부터 떨린데 왜 이러냐 이거?
아, 진짜?
어.
비타민 먹어. 마그네슘 부족이야.
눈요 아래가 팍 떨려.
진짜?
어.
거짓말 말고.
아, 진짜야 가시냐?
마그네슘 부족인가?
응.
아니야, 나 요즘 위도 안 좋고 막 온몸이 안 좋아 지금.
그러니까 종합검진을 받아요.
응.
검진은 추석 때 받으니까.
이제 가, 아빠?
어?
가?
어딜 가?
하늘나라?
안 가요 가시네야.
하늘나라가 <laughs>
안 간대.
가졌지 씨.
나 아플 거야. 죽으면 어떡해, 나.
그동안 즐거운 거지.
안 가가시네. 아, 왜?
골프 한번 치고 갈란다 왜?
골프 한번 찍어요.
그래.
야, 나 이렇게 시커멓게 탔잖아.
응.
근데
뭐야? 색깔 차이가.
네가 아빠 하도 운동 많이 야, 엄마랑 야 비교하면 엄마는 흰둥이다.
남들은 있잖아. 오랜만에 만난 아빠 후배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아따 형님 팔자 줬어.
응.
왜? 그러면 형님 날마다 골프 치러 다니기로 시커멓게 타고 골제 하는 거야. 야, 이 개새끼야. 내가 무슨 골프 개새끼 산책시키냐고. 그 아침 6시 7시에 나가도 그래도 햇빛 쨍쨍 해가지고 다 탄다. 이 목 뒤에 봐봐요 완전히.
맞아, 맞아요. 이거 봐. 진짜 많이 탔다.
그냥
네가 아빠 많이 탔다.
여기 봐봐, 발도 샌들 신고 다니니까 샌들 자고만 있다가
여기 팔도 걸어봐. 대박.
아니 남들은 막 골프 치러 다니느라고 탄지 알아.
네.
속도 모르는 사람들은 나 개새끼 산책하느라고 이지랄하고 있네.
맞아, 얼굴도 탔어, 얼굴도.
아, 개새끼라고 하면 안 돼. 그거는 산책하느라고.
그래. 뭘 건우가 서운해.
어.
건우는 이미 다 타서 갈색이야.
우리 건우는 갈색이야. 우리 건우는. 아이고 이뻐라 우리 건우. 엄마 화이팅.
너는
<laughs> 응.
왜 여기 와 있냐 근데?
건우 왜? <laughs> 건우는 스타.
자기도 찍어달래.
찍어달라고 스타 딱 스타 표시하는 거 봐. 얼른 빨리 만지래. 아유 우리 건우 왔죠.
귀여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빠 다리 물라고? 다리 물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래서 뭐라고?
아?
뭐?
무슨 뭐야?
뭐 말하고 있잖아.
잊어먹었어.
그래.
이게 코로나 후유증이야.